과금 기술력의 선진화 NCSOFT의 대표, 직접 개발에 참여해서 선임 프로듀서로 활동해 클래스까지 가차로 내놓는 기상천외한 선진 사업 아이템을 개발, 리니지 투엠을 총괄한 존경하는 대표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날이에요. 가만 보면 NCSOFT를 사행성 게임사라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그것부터 반박을 해보고자 해요. 우리 대표님이 이천십팔 년에 국정감사에 나오셨을 때 이런 인터뷰를 하셨어요.
사행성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건가? 그렇게 주장하시는 건가요? 리니지 M이?
그 게임 내에서는 그 사행성을 그 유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확률형 게임은 그 아이템을 그 가장 공정하게 사용자들 사이에 나눠주기 위한 기술적인 장치입니다.
그러면 예. 네네. 제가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사행성이라고 그러면 여행, 여행으로 얻은 그 금품을 취득하는 게임을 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리니지 같은 경우에는 금품을 취득하지 않습니다. 그 사용자들이 얻는 아이템은 게임을 위한 아이템이죠.
NCSOFT 게임은 사행성을 조장하지 않는다. 확률형 아이템은 유저에게 가장 공정하게 아이템을 제공할 수 있는 장치이다. 사행성 게임은 금품, 즉 현물을 얻어야 하는데 우린 그렇지 않다. 유저는 게임 아이템을 갖고 싶어서 돈을 쓴 것뿐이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확률형이라는 가장 공정한 장치를 직원 월급에도 좀 도입했으면 좋겠어요. 도박 요소가 많은데 사행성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우선 게임물은 진짜 사행성으로 분류되면은 게임이 아니게 돼요. 등급 분류가 거부됩니다. 그래서 대표님은 절대로 게임이 사행성을 조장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큰일 나죠. 국회의원들 많이 모인 자리인데 아주 큰일 나요. 근데 이게 왜 또 문제가 안 되느냐? 여기 버젓이 붙은 사행성 딱지는 뭐냐고. 즉 이 사행성 딱지가 붙은 이 녀석들은 다 사행성 모사 게임이에요. 모사만 했다 이거죠. 즉 대표님의 게임은 사행성 게임물이 아니고 사행성 모사 게임이에요. 왜냐하면 도박해서 얻는 결과물이 현금이 아니니까요. 계정이 현금 천만 원에 팔리든 일억에 팔리든 계정 거래가 불법이라고 우리 약관에 땅땅 걸어놨으니까 알바 아닌 거고, 가상사회에서 게임 아이템으로 가짜 자존감을 구매해서 지들끼리 떠받들고 빈부격차랑 양극화가 심해져도 어찌됐든 우리가 판매한 건 아이템뿐이니까 지들이 좋아서 산 거예요. 재밌게 빠찡꼬처럼 돈 없는 놈도 좋은 거 낄 수 있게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비싼 걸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팔아준 게 뭐가 문제냐는 겁니다. 그 말도 안 되는 희망을 사기 위해 절제 없이 돈을 쓴 건 무조건 개인의 잘못인 거죠. 문제 없어요. 게임의 본질을 모르는 대한민국의 현재 법으로는요. 시각과 청각의 통제 감각까지 사용하는 가상의 세계에서 정신적 탐욕을 자극해서 거기에 낚인 유저들이 돈을 갖다 박아서 폐인이 되든 말든 뭐 어르신들 생각은 단지 게임일 뿐인데 지들 잘못이죠. 정말 대단해요. 아직 덜 성장한 시민의식과 법의 구멍을 이용해서 퍼펙트하게 빠져나갔어요. 역시 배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현재 룰에서 꿀을 잘 빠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NCSOFT는 사행성 게임사가 아닙니다. 사행성 모사 게임사입니다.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에서 보는 이 시대의 소피스트, 역시 정의는 상대적인 건가 봅니다. 그리고 이번엔 대표님이 이천십일 년경에 자신의 트위터에 썼던 글입니다. 성공에는 재능과 시대의 부름이 필요하지만 성공의 지속성과 크기, 즉 성공의 한계를 결정짓는 것은 인성이다. 사회의 발전의 한계 또한 그 사회의 도덕성이 결정한다. 이것이 사회정의를 위해 우리가 노력하는 이유다. 후세에게 무한한 가능성의 나라를 넘겨주기 위해. 키워드는 이렇죠. 성공의 한계를 결정짓는 인성, 사회의 발전을 결정짓는 사회의 도덕성, 사회 도덕성을 위한 대표님의 노력, 그리고 이건 무한한 가능성의 나라를 후세에 넘겨주기 위함이랍니다. 인성, 사행성 모사 게임으로 엄연히 등급 분류가 되어 있지만 사행성 조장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인성. 왜 이랬을까? 우리 대표님 심리로 생각해보면 이건 우리 사회에서만큼은 사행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해외에서는 게임의 확률성 아이템이 이미 불법화가 되고 있지만 우리 사회는 그렇지 않다고 바라보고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멋진 인성만큼 성공하셨죠. 뭐 간단하게 말하면 원 플러스 원은 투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투랑 이는 다른 거다 뭐 이런 거죠. 두 개가 같다고 결론 나기 전까지는 대표님 말씀이 맞는 거예요. 사회 정의를 위한 노력. 역할을 돈 주고 팔며 유저 간의 빈부격차를 노출시키고 심리적 박탈감과 양극화를 가속시킨다. 그리고 커뮤니티가 형성된 디지털 사회를 굳건히 만든 후에 인간의 본성인 경쟁심을 자극해서 사이버 무기장사로 돈을 버는 이 시대의 로비스트. 이렇게 진짜 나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김가 흔한 기업의 총수였다면요. 하지만 다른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피터팬 마인드를 가진 착한 개발자들은 게임이라는 체험의 예술로 선한 영향력으로 다양한 세상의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서 플레이한 유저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사회 성장에 기여하는 것, 이걸 정의라고 생각하겠지만 인성만큼 성공한 우리 대표님께서 왜 양극화와 도박, 빈부격차, 돈 있는 자의 세상인 사회를 그대로 옮겨와서 가상세계에 몰입한 사람들이 절제 못하고 펑펑 써대는 돈으로 자신은 현실의 왕국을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부정적인 시선을 거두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하는 다크나이트 같은 방식이었어요. 대표님이 알려주려 했던 건 애들아, 세상은 이렇게 녹록치 않단다. 돈 많은 놈이 다 가질 수 있는 세상이야. 자본주의가 원래 이래. 이런 거란다. 니들이 노력해도 금수저한텐 안 돼. 어떻게 보면 새로운 경험과 선한 영향력으로 인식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마치 셰익스피어의 비극 같은 진지한 장르로서 게임을 담아내서 현실의 개같음을 게임에 그대로 담아내고 싶었던 건 아닐까. 우리를 계몽시키고 싶은 계몽의 혁명가는 아니었을까.
여기에 설득력을 더하는 게 NCSOFT에 돈을 갖다 바치는 유저 대부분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도 다르게 바라보면 자신이 태어난 국가를 더욱 사랑하는 대표님께서 더 소중한 사람들에게 현실을 깨닫게 하고 싶은 큰 바램은 아니었을까. 시대가 낳은 사이버 로비스트, 실연으로 국민의 정신을 성장시키고 자신의 부도 성장시키는 천재 사업가, 자국민을 사자새끼처럼 벼랑으로 밀어서 강하게 키우려는 인성의 사업가, 성공의 아이콘 김진 대표님, 이천십삼 년까진 동화 같은 의미로, 현재는 현실적인 의미로 존경합니다. 당신이 만들어준 무한한 가능성의 나라에서 후세의 청소년들은 더 멋진 사행성 모사 게임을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